오늘은 예쁘게 자라고 있는 꽃 영상 준비했습니다. 꽃처럼 선명한 진분홍 잎을 내고 있는 홍공작이 마치 한 송이 꽃처럼 예쁩니다. 봄이 되면서 이렇게 진한 분홍 잎을 내어주네요. 거실 정원에서 예쁜 꽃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는 랜디 제라늄입니다. 엔젤 아이스라고 부르기도 해요. 일반 제라늄보다 잎도 작고 꽃도 작아요. 여러 개의 꽃이 풍성하게 피면 정말 예쁩니다. 엔젤아이스 오렌지와 보라색 엔젤아이스 에바가 봄 거실 정원을 밝혀줍니다. 갑조네에서 색상 랜덤으로 구입한 제라늄이에요. 흑장미처럼 붉은 빨간색이 너무 예쁩니다. 랜디 제라늄은 봄부터 초여름까지 꽃을 피워준다고 해요. 꽃이 한창 피어있다가 시들면 시든 꽃대를 잘라주어요. 그러면 또 새로운 꽃몽오리가 올라와서 꽃을 피운다고 하니 얼마나 새로운 꽃몽오리들이 나올지 기대해 봐야겠어요. 보라색이 너무 매력적인 캄파눌라입니다. 캄파눌라의 종류는 200여 종이 넘는다고 해요. 그 중에 이렇게 별 모양을 닮은 보라 캄파눌라가 만개했어요. 겹꽃의 장미 캄파눌라도 같이 사왔는데 화분갈이 문제인지 물주기 문제인지 시들시들해서 정리했어요. 캄파눌라는 저면 관수로 물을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꽃과 잎에 물이 닿으면 시든다고 하니 앞으로는 쭉 저면 관수로 물을 주어야겠어요. 선명한 주황색이 매력적인 한련화입니다. 잎의 색이 얼마나 쨍한지 눈길을 사로잡아요. 화원에서 갓 데려와서 영양 상태가 좋은지 잎도 크고 화려합니다. 그런데 꽃은 일주일을 가기 쉽지 않더라고요. 금방 시들어버려요. 덩굴 식물인 한련화는 엄청난 속도로 잎을 위로 뻗어 올리고 있어요.
잎 모양이 동글동글 귀엽죠? 이렇게 작은 잎을 여러 개 뽑아내며 금방 꽃대도 다시 뽑아 올리더니 금세 꽃을 피웠습니다. 이번엔 좀 작은 꽃이죠. 잎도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워요. 한련화의 원산지는 남아메리카인데 왠지 한국적인 느낌은 저만 그런가요? 한련화는 꽃과 잎, 열매가 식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먹기엔 너무 예뻐서 관상용으로 키우렵니다. 봄바람이 살랑살랑. 유치님의 영상을 보고 꽃 쇼핑을 했어요. 꽃을 택배로 받으면 꽃이 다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온라인 주문할 생각을 못했는데 영상을 보니 너무나 싱싱해서 저도 주문을 해보았답니다. 요 하얀색은 라떼 마끼아토 목마가렛이고 이 핑크색은 핑크 삼색 목마가렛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무늬 둥글레라는 토종 야생화라는 식물을 한번 구매해 보았습니다. 꽃이 꺾이거나 다친 곳 없이 건강하게 잘 배송되어 왔어요. 색감이 너무나 고급스럽죠? 목마가렛을 위시리스트에 넣어두기만 했다가 이렇게 집으로 들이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일단 토분에 넣어주고 나중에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봄날 되세요.